우리를 불안케 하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오 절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낭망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하여 하는고? 너는 하나님을 바라라. 그 얼굴의 도우심을 인하여 내가 오히려 찬송하리로다.
이 시간에는 우리를 불안케 하는 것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을 개역개정은 다음과 같이 번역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게 될 때는
첫째, 죄를 응시하며 바라볼 때입니다.
자신의 죄에 계속해서 신경을 쓰다 보면 죄를 잊을 수 없고 결과적으로 죄를 대속하신 예수님을 망각하게 됩니다. 여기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는 죄를 완전히 끊을 수 없지만 회개함을 통해 모든 죄가 용서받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타락한 사단과 인간이 지구라는 감옥에 갇혀 있다고 상상을 하면 인간이 이 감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은 죽을 때의 영혼이 천국으로 가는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죽기 전까지는 죄를 완전히 끊을 수 없다는 것을 알고 회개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회개도 죄가 생각날 때에 죄를 짓고 난 후에 그때그때 해야지 모아서 회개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쓰레기통에 쓰레기가 조금일 때에는 그냥 비울 수 있지만 쓰레기가 오랜 세월 쌓이게 되면 굳어져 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그때그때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의 심령이 여유롭고 편안하고 상쾌하게 됩니다. 죄에 대해 무감각한 것도 불행한 일이지만 반대로 죄만을 응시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망각하는 것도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나서 걱정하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게 하는 것이 신앙적으로 긍정적인 면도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연약함을 알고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자신의 연약함을 알기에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고 자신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만 죄를 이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도 자신과 같이 연약한 인간임을 알게 되고 비판과 정죄보다는 관용과 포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게 될 때는
둘째, 나에게 믿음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사랑을 확신하는 것이며 죄의 용서를 확신하는 것인데 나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은 믿음에 대해 너무 고차원적으로 생각하거나 믿음에 대한 잘못된 정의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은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에 대한 정의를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받아들이는 것 외에 많은 것을 보태기 때문에 자꾸만 믿음이 없다는 생각에 사로잡힙니다.
자신이 믿음이 없다고 생각할 때에는 마음의 평안이 없고 고난이 몰려와 마음이 뒤숭숭해질 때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기쁨이 없고 고난만 닥친다 할지라도 예수님께 붙어 있으라고 성경은 권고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고차원적으로 또는 거짓되게 정의하면 의심과 당혹과 고민 속에 빠지게 되어 삶이 짐이 되고 지옥이 됩니다. 그러므로 믿음을 너무 확대해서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는 것이 믿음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믿음과 의심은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언제나 함께 존재합니다. 이러한 사실을 받아들이면 마음이 뒤숭숭해지고 세상으로 잠시 향한다고 해서 믿음이 없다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을 향해 갈 때의 풍랑에 의해 좌우로 치우칠 수 있지만 목적지가 바뀌는 것이 아니라면 정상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게 될 때는
셋째, 역행하는 듯이 보이는 섭리로부터 거짓된 추론을 도출할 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한다면 모든 상황이 내가 기도하고 노력하는 것과 왜 반대로 되어지는가 라는 생각이 들 때에 불안케 됩니다. 인간은 누구나 자신이 원하던 것과 다르게 일들이 진행되면 당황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우리의 바람에 역행한다고 해서 그것이 우리의 유익과 반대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 야곱, 다윗, 욥, 모세, 예레미야, 요나, 바울은 그들의 바람과 노력에 반대되는 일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그들의 유익에 역행하지는 않았습니다. 이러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프랑스로 가기를 진심으로 원했던 사람이 승선을 준비를 하는 동안 다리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해 배에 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왜냐하면 그 배가 파손되어 그 배에 탄 사람이 모두 죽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섭리가 자신의 소원과는 반대 방향으로 움직였지만 그에게는 유익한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섭리적인 손은 하나님의 마음하고 달리 역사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사랑이 때론 우리에게 불리하게 역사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손은 욥, 다윗, 요나에게 심하게 대했으나 하나님의 마음은 이들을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손이 차갑게 느껴진다고 해서 하나님의 마음까지 차가울 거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임하는 역행적인 섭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어하는 선을 위한 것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종으로 판 것은 요셉에게 경배하지 않기 위함이었으나 오히려 이것이 요셉이 출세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에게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 왕에게 쫓기며 죽을 고비를 넘겨야 했고 이것이 오히려 하나님만을 더 의지하도록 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요나가 싫어하는 일을 성취하기 위해 애쓰셨습니다. 요나가 싫어하는 니느웨 사람들에게 회개를 외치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요나는 말씀에 불순종하고 다시스로 도망가다가 바다에 던져졌고 기적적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요나가 불순종하여 도망치는 것이 어쩌면 하나님의 뜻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요나를 바다에 던졌던 뱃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사건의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며 요나가 하나님이 보낸 사람이라는 소문을 퍼뜨렸을 것입니다. 그 결과로 니느웨 사람들은 요나의 경고에 귀를 기울이고 그것을 믿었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죄를 뒤집어쓰고 회개함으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만나게 되는 이상하고 어둡고 변화무쌍한 섭리들은 우리의 천국 가는 길을 재촉하고 행복으로 가는 길을 신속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와 사랑이 이 세상의 일들을 조절하여 우리의 실제적이고 내적이고 외적인 선을 이루도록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게 될 때는
넷째, 자신이 받은 은혜가 진짜가 아니고 가짜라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여기에 속지 않기 위해서는 우리는 진짜와 가짜를 지혜롭게 구별해야 합니다. 진짜를 가짜라고 믿는 것도 잘못된 것이고 가짜를 진짜라고 믿는 것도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진짜는 진짜로 가짜는 가짜로 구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성경에 대한 지식이나 기도하는 것을 가지고서는 진짜 그리스도인과 가짜 그리스도인을 구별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짜 그리스도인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겸손, 온유, 사랑, 인내 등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에 기록된 성령의 열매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진짜 그리스도인만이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말씀처럼 진짜 그리스도인은 안과 밖을 새롭게 함으로 본성을 바꾸지만 가짜 그리스도인은 본성을 바꾸지 못합니다. 우리의 갇힌 사자는 통제되고 있을 뿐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이처럼 가짜 그리스도인은 사악함을 통제하고 있을 뿐 거룩한 척하지만 마음이 변화된 것이 아닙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천국에 소망을 두지만 가짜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의 것들에 소망을 둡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늘 살피지만 가짜 그리스도인은 자신을 과시하고 드러내기에 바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위해 행동하지만 가짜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외적인 동기를 이루기 위해 행동합니다. 멜랑크톤의 대수도원 원장은 수도승일 때에는 점잖고 겸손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외적인 고결함을 통해 수도원 원장이 되자 거만하고 무례하게 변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 이유를 묻자 이전에 겸손하게 다닌 것은 수도원 원장이 될 자격을 얻기 위함이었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마음으로 죄를 증오하고 진리를 사랑합니다. 비록 모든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며 순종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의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귀하게 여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짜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을 부분적으로 믿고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좇으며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들이되 의와 인과 신은 버립니다. 진짜 그리스도인은 명예가 없어도 재물이 없어도 쾌락이 없어도 친구가 없어도 하나님으로 만족합니다.
이러한 사람에 대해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십 절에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그러나 가짜 그리스도인은 외적인 위안이 없으면 만족하지 못합니다. 이러한 사람은 재물, 명예, 쾌락이 있을 때에만 하나님을 좋은 분으로 생각하기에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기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게 될 때는
다섯째, 동일한 죄에 반복적으로 빠져들 때입니다.
기도하고 다시는 이 죄를 범하지 않으리라고 결심했지만 동일한 죄에 반복적으로 빠져들 때에 죄 사함과 천국에 대한 확신이 흐려지고 어둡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담대히 서지 못하고 이전처럼 봉사도 자주 하지 못하고 즐거워하지도 못합니다. 이럴 때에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리스도인은 은혜를 통해 죄의 지배에서 죄를 사랑하는 데서 벗어나긴 했지만 죄의 씨로부터는 자유롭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동일한 죄에 빠질 가능성은 언제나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죄를 합리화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회심 후에 동일한 죄에 다시는 빠지지 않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죄를 은혜로 용서하시기는 하지만 이 세상에서 죄들을 완전히 쫓아내지는 않으셨습니다. 롯은 두 번이나 포도주에 취해 두 딸과 동침했으며 아브라함은 자기 목숨을 구하기 위해 시치미를 떼고 자기 아내를 다른 남자에게 주었으며 다윗은 화가 나자 나발과 무죄한 그의 가족들을 죽이리라 결심했으며 간음죄를 범한 후에는 자신의 죄를 덮기 위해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유다 왕 여호사밧은 경건한 사람이었지만 이스라엘 악한 왕인 아합과 연혼하였고 후에 동일한 죄에 다시 빠져 악한 아하시야 왕과 교제하였습니다. 이들 힘으로는 유혹이나 부패를 이기지 못하고 저항하지도 못하고 극복할 수 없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탕자의 비유도 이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탕자는 아들이었고 아버지와 함께했지만 집을 나가 모든 것을 탕진한 후 멸망하기 전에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동일한 죄에 빠진 자신의 모습을 볼 때에 더욱 겸손하게 되고 자만하지 않게 됩니다. 동일한 죄에 빠지는 경우는 자발적인 경우와 비자발적인 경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자발적으로 동일한 죄에 빠지는 경우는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을 그리워할 때, 즉 자신의 과거 습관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즐겁고 재미있을 때 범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발적인 경우에는 눈이 멀어지고 완악해져서 멸망의 문턱에 서게 됩니다. 비자발적으로 동일한 죄에 빠지는 경우는 죄에 저항하려고 결심을 하고 마음을 다잡으려고 최선을 다하며 온갖 힘을 다 동원하여 죄에 저항하고 한숨을 쉬고 신음을 하며 기도와 눈물로 노력해보지만 연약하여 어쩔 수 없이 죄에 다시 빠지는 경우입니다. 죄를 극복할 만큼 영적인 힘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으로 이러한 경우에 낙담하거나 변절해서는 안 됩니다. 회개함으로 죄 용서함을 받고 몸부림치며 가다 보면 언젠가는 그 죄를 능히 이길 수 있게 됩니다. 우리는 스스로 죄를 이길 수 없음을 깨달을 때 성령을 더욱 의지해야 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불안하게 될 때는.
첫째, 죄를 응시하며 바라볼 때입니다. 둘째, 나에게 믿음이 없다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셋째, 역행하는 듯이 보이는 섭리로부터 거짓된 추론을 도출할 때입니다. 넷째, 자신이 받은 은혜가 진짜가 아니고 가짜라는 생각이 들 때입니다. 다섯째, 동일한 죄에 반복적으로 빠져들 때입니다.
불안이 올 때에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불안의 근거와 이유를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조건 덮어놓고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지 말고 왜 불안해하는지 깊이 파고들면 대부분 다 사라지게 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무지와 여러 부정적인 생각들로 우리의 마음이 불안할 때에 하나님을 잠잠히 바라보며 깊이 사유하게 하옵소서. 자신의 무능함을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가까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내 형편이 어떠하든 내 신분이 무엇이든 무슨 죄를 지었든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십니다.